얘 너무 예쁘지 않아?
베린.
근데 이렇게 찍고 싶은데 베리 배고파. 지훈이 어디래 그래서?
몰라.
거의 칵테일인데? 매실에이드.
아, 귀여워.
네, 감사.
어, 완전. 헐.
우와. <laughs> 거의 식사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니, 식사 이걸로 부족해.
진짜.
<laughs>
와, 맛있겠다. 귀여워. 거의 뭐 인스타 홍보 나온 사람들이야. 아, 무화과를 먼저 먹어보겠어. 아, 다 쪼개져.
맛있다.
이거 맞아? 잘 자른다. 한 손으로.
됐다. 이 정도면.
한두 달 가.
헐.
그거. 근데 나는 걸렸는데도 기침은 안 해.
나 약간 몸살이 없는 편.
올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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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디.
옆에서 다 보인대요. <laughs>
올린디.
올린.
올린디. 짠. 짠. 기쁜 소식. 노을. 진짜 예쁘다. 저는 지금 마치고 맥주 마시러 가요. 우와, 신기해. 뭐야? 오빠, 뭐 먹을래?
일단 보자.
일단 맥주 2잔 시키자. 이거 특허 받은 맥주래.
일단 이거 두 개랑 그러면 이거 두 개랑 잠깐만. 어
이것도 유명한데, 쫀득이 튀김.
쫀득이?
이거 나중에 먹자, 사이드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쫀득이 하나 시키고 일단 이거 두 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두 개, 이거 한 개, 한 개 하고 이거 나중에 한 개.
성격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개 맛있는데. 그냥 일단 덜어놓고 먹자 이렇게.
아, 뭐? 뭐 하는데?
치킨. 헐, 이렇게 부어서 먹는 건가 봐.
진짜 대박. 이거 근데 흔들 때 살짝 옷 튀는 거 아니야? 무서운데?
이야, 내가 해볼게.
어. 혹시 군대 생각나나?
근데 생각 바로 나지.
오, 제대로 섞였어.
와, 씨.
헉, 대박.
야, 미쳤다.
섞기나 했는데 진짜 제대로 섞였어. 먹는 방법이 있어. 파랑 같이 먹어야 돼. 무조건. 이게 뭔가 자르기 쉽게 이렇게 나눴다? 그냥 이 잡아 뜯어도 되겠다.
그냥 뜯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그냥 손으로 먹을까?
그냥 뜯어서 먹자.
응.
손으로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수전증 보이나? 달달달달달.
야, 조졌다.
왜? 여러분, 저희 원래 찍먹하려고 치킨을 시켰는데 여기에다가 찍먹하려고 근데 다 섞어버렸어요. 여러분은 이런 실수 하지 마세요. <laughs> 슬픕니다. 그냥 찍어 먹자.
그래.
내 이거 찍어 먹어도 되겠나?
응. 그냥
<laughs> 이 양념 그대로 여기에 푹 담가도 되겠나?
응. 다 담가라.
다 담가도 되겠나? 개안겠나?
야야.
<laughs>
야야.
민폐녀. 고맙디. 원래 이 떡볶이 국물이 질린 거 아닌교.
맞다. 야, 도랑나 왜 이렇게 늦게 오는데?
자기야.
아니, 그 바위에 사는 그 덩치 큰 사람 있다, 이거.
아니 앞머리가 5대5 되면서 진짜 지하철에서 비치는 내 얼굴 보고
바위 사는 사람.
자기야, 니 술 내가 먼저 시켜놨어. 원래 여기까지 얼음이 있거든? 근데 다 녹았다.
아.
네가 늦게 와서.
네가 늦게 와서 다 녹았다, 이년아.
<laughs>
너무 더러워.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이런 거.
뭔데 그거? 그거 뭔데?
이게 뭐야?
왜 맥주 살짝 흘러 넘칠 때 남녀 커플이 갑자기 존나 그냥 손으로 이렇게 잡으면 될 거면 약간 이러면서 그러면 딱 이제 눈 이러면서 키스가 보는. 아니 몰라, 개미운데?
니 도대체 무슨 영상을 보는데?
안 나오네. 근데 코랑 뽀뽀해야 돼, <laughs> 얼음이랑.
인가?
이거 깻잎.
이거 고구마 같은데?
이건 니 이름, 니 이거 뭐라 부를?
이거 생선 아니야?
이거 산적?
아이씨, 뭐, 아니, 얘 또 뭐 계속 똑같은 소리야.
아, 뭐더라? 아, 이거 뭐, 맞다.
이거 부르는 명칭 있는 거 알지?
어,
근데 그거 알아야 되나?
이렇게 막, 아니야.
삼색전.
삼색전! 삼색전!
삼색전.
내가 언제 그랬는데?
삼색전! 내가 언제 그랬는데?
중요해. 우리가 모르는 거를 잘못 알고 있는 거를 바로 잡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야 우리 인류애가 발전.
류종아 시끄럽다.
<clears throat>
맞네, 이거
굳이 화낼 것까지.
오빠, 뒤로 다, 아, 다 흘리잖아.
어.
잘 저서봐, 이렇게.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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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가로로.
아니, 오빠, 노른자 안 터뜨려봤나?
이래갖고, 아니, 이렇게. 들라고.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니가 터트리면 무조건 흘린다, 이거. 살살, 살살.
살살.
아니, 빠르지만 천천히, 또 세지만 세지 않게.
살살. 빠르지만 천천히.
아니, 이렇게 둥글게 돌려서, 이렇게 둥글게 돌리면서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때 홍대에서 봤을 때, 그게 마지막 아이가?
그게 마지막이야? 맨날 게임의 세상에서 만나다가.
근데 얘랑 맨날 게임 같이 하니까 별로 그렇게 오랜만에 본 것 같진 않아.
맨날 게임의 세상에서 만나다가, 너네, 어? 그러다가 진짜 게임 세상이랑 실제 세상이랑, 어? <laughs> 구별 못한디.
어떻게 보면 게임 세상이 더 좋을지도.
진짜? 출근 유종이가.
아, 야, 소주 시켜라.
꿀꿀꿀꿀 따라야 돼, 여기에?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한 입은 괜찮다.
하나다, 이거 결국. 한 젓가락.
맞지? 한 사람당 하나씩이네.
그니까 이거를 니 그럼 뭐라 부를 건데? 어?
감사합니다.
5개라 할 거가 이거 하나라 할 거가.
하나.
그래, 하나다 이거.
오징어 하나처럼, 오징어 다리. 뭐.
뜯어줄게.
근데 오빠 손 안 씻음.
아이씨.
아니, 뭔 소리 하는데. 나 물티슈 있잖아, 물티슈.
엉덩이 안 긁었지?
가루가 좀 많이 묻어가지고. 가루가 좀 많이 묻어가지고.
원래 오빠는
몇 살 차이야, 오빠?
6살이랑 3살.
3살, 6살? 그러면 마요네즈 바로 찍어 먹으면 돼.
아, 쉣?
아, 진짜.
아, 맛있겠다.
아.
<laughs> 아, 존나 내 건데.
알지? 그 조그마한 거 제일 맛있다.
그 제일 바삭바삭하다, 이거. 저 집 문래 왔어요. 저 문래동 처음인 거. 진짜 이런 동네인지 몰라서 성수동 같네, 완전. 저 이거 먹으러 왔어요. 끝났다, 안 끝났다.
응, 나도 찍을 거임. 근데 브이로그가.
어.
이거 다 찍었어, 소영?
어.
아, 안 돼,
언니 찍을 거야? <laughs> 바로 섞어 섞어.
응, 나 찍을 거야. 안 돼, 속지 마.
형님들 빡!
진짜 막내 괴롭히는 큰 오빠들 같아.
개존노. 개존노.
좋기는 뭐가 좋아?
빨리 찍어라, 이 잘라야 된다고.
아, 잠깐만. 나 좀 기다려주라.
<laughs> 언니 잘 어울림 지금.
반지 반지.
자리 오 시원해. 미쳤다. 갑자기 들어왔는데 짱 좋아.
존나 밥 먹기
아 진짜?
니 미트파이 먹어봤나?
어.
무슨 맛이야?
미트파이 고기랑 빵이랑 같이 먹는.
야, 이거 나왔어.
헉! 맞네? 네모. 포장해서 갈까?
이걸로 바꿔달라 하면 안 돼?
나 이거 포장해 갈까 진짜? 예쁘다. 뭔가 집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타먹기 진짜 딱 좋은 것 같아. 잔이 진짜 예쁘다.
빨리 먹자. 이제 웨이팅 끝났죠.
응.
근데 일단
계산 때려? 잡아줘, 내가?
우와, 맛있겠다.
근데 이거는 조사질 수밖에 없어.
뭐가, 이거 내 거야?
아무 먹으라 아무것도 하지.
아, 그래?
응.
응. 산미가 있다.
아, 진짜?
오.
완전 쩌는데, 산미?
진짜? 좀 연하게 타달라 할걸, 언니, 그러면.
나 산미.
나 한미 좋아.
좋아해?
진짜?
나도 좋아해, 산미.
난 고소파.
커피 모르는 애들이 고소한 거 좋아해.
모른다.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 카페 사장 다 해라, 임마.
그 고소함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니 누구 집 커피 안 먹어.
헤주모니 썬다. 까르. 잘 먹겠습니다.
200원.